안녕하세요, 조윤미입니다. 아, 오늘 소비자 핫 이슈에서는 그 지난번에 한번 다룬 주제이긴 한데요. 인보사 게이트 그 후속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히트뉴스의 홍숙 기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자님. 반갑습니다. 네, 어, 인보사 게이트가 이제 거의 뭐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일단 제품에 대한 품목 허가는 취소가 됐어요. 네, 그리고 뭐 검찰 수사가 진행이 되고 고발전들이 이제 뭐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 약을 개발하는데 연구의 시작부터 보니까 한 십칠 년 정도가 소요가 됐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뭐 개별 기업이나 소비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사실 굉장히 타격이 큰 상황이 됐는데, 먼저 이, 사, 이 게이트, 인보사 게이트의 개요라 그럴까요?
음, 음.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어떤 내용인지 하는 것들을 한번 좀 요약을 해주시죠.
네.
네.
네, 일단 인보사 소위 말하는 게이트라고 지칭되는 이번 사건은요.
네.
그 원래 그 코오롱생명과학이 가지고 있던 공, 골관절염 치료제 인보사가 미국 진출을 준비할, 준비하기 위해서 임상 삼 상을 이제 준비 중이었는데, 근데 그 과정에서 원래 이액의 구성 성분이 시-, 식약처에 신고하기로는 연골세포라고 했는데 삼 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에스티알 검사를 거쳐보니까 이액에 신장유래세포가 혼입됐다라는 걸 발견하고 이 사실이 확인되면서 결론적으로는 식약처에서 지난 오월 이십팔일에 품목 허가를 취소한 사건입니다.
네. 진행하고 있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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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 음. 네. 쭉 개, 그 개요를 좀 정리를 해주셨는데, 처음에 아까 제가 한 십칠 년 정도가 소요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연도별로 우리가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는지 한번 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에 처음으로 코오롱 티슈진에서 예, 골관절염 치료 물질 티슈진을 개발한 거네요, 코오롱에서.
네, 그쵸. 그쵸.
네네.
물질을 개발한 건 천구백구십구 년입니다.
구십구 년이고, 네네.
근데 우리가 치료제로 개발을 했다고 해서 이게 정말 인체에 주입됐을 때 안전성, 뭐 유효성이 있는지 임상시험들을 거쳐서 품목 허가 과정을 거치는데요.
음, 네네. 네. 음.
총 이러한 임상 과정들을 거쳐서 식약처로부터 품목을 허가받은 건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이일입니다.
칠월 십이일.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이 중간에 보면은 사실 나중에 이제 식약처 이야기도 좀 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세 명의 식약처장이 거쳐가는 과정이 쭉 있더라고요.
네. 음. 그쵸. 네.
그리고, 어, 이천십칠 년 칠월이면은 새로 식약처장이 교체된 바로 이제 그 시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인허가를 맡고 있는 식약처의 수장이 바뀌는 이 시점하고 또 맞물리니까 여러 가지 또 의혹도 제기가 되는 부분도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지금으로서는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것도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고요.
네. 음. 네.
뭐 의구심들은 있죠. 그때 당시에 세포치료제 허가도 인보사 외에도 세포치료제 허가받은 게 많기 때문에 그냥 정황상 정부에서 밀어줘서 식약처가 좀 느슨하게 허가를 내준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지만 이건 정말 단순히 의혹입니다.
네. 네. 음. 뭔가 아니냐. 네.
아직까지는 밝혀진 사실은 없습니다.
네. 네. 식약처 부분 좀 더 이따 얘기를 좀 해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삼월 이십이일 날 코오롱 생명과학에서 식약처에다가 인보사 주성분의 세포 변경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보고가 시작이 되면서 이제 이 사태가 시작이 된 건데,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서 삼 상이 진행되다가 임상 삼 상을 더 이상 진행하지 마라 라고 하는 통보가 오면서 이게 불거지기 시작한 것 같은데, 어, 그 관계가 어떻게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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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단 인보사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십칠 년 칠월에 국내에서는 허가를 받았습니다.
네.
하지만 미국에서는 당연히 허가를 받지 않았고요.
네네.
이 허가를 받기 위해서 임상 삼 상을 준비 중이었는데요.
네. 네.
어, 이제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식약처와 비슷합니다. 뭐 실질적으로 얘네들한테 어떻게 자기네들이 다 실사를 나갈 수 없으니 이런 서류를 제출하고, 제출하라고 했는데 그 제출하라고 하는 서류 중에 하나가 에스티알 검사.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전학적 계통 검사라고도 지칭하는 이 검사 자료를 제출하라 라고 해서 코오롱 측에서 이 에스티알 검사를 실시해 봤더니 원래 당초 식약처의 품목 허가를 받을 때 제출했던 서류와 달리 연골세포가 아니라 신장세포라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음. 네. 음. 음. 네.
그 시점이 삼월 이십구일입니다.
그, 요 시점에서 이 에스티알 검사를 사실 코오롱 생명과학이 의무적으로 할 필요는 없는 건데 자기네들이 자발적으로 했다고 처음에 주장했단 말이죠.
네. 음. 네.
그게 맞는 건가요?
어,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 틀린 소리일 수 있는데 사실 이 세포치료제라는 게 이거는 비단 국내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도 새로운 계통의 치료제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이 세포치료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없습니다.
아, 네. 네네. 음. 네.
지금 구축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네, 그래서 미국에서도 처음에 일 차 자료로는 요-, 요구하지 않았고 이 차 자료로 아, 이게 제조소가 우시나 여러 제조소가 있다 보니까 어, 품질관리 차원에서 이 자료도 필요하다라고 해서 요구했던 게 에스티알 검사입니다.
아하. 그렇죠. 음, 음, 음. 요구하지 않았는데, 예. 음. 음. 아.
어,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 이 검사해보고 이 자료에 대한 결과 자료를 우리 에프디에이한테 줘라고 해서 제출 명령을 했던 거고요.
음. 네네.
그 명령에 따라서 코오롱이 검사를 해봤더니 코오롱 측의 주장에 따르면 그때 당시 자기들은 원래 몰랐는데 어, 연골세포가 아닌 신장세포, 유래세포가 들어가 있었다라는 걸 그때 발견했다는 게 코오롱 측의 그것도 주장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어쨌든 현재 한국에서는 품목 허가가 취소됐고 미국에서는 삼상이 중지된 상태라고 보면 정확한 거죠?
음. 네. 네.
네네. 네.
여기 사건 개요를 보시면 오월 삼일에 미국의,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중지 통지서를 코오롱 티슈진 측에, 어, 전달했다고 네, 했습니다.
네. 음. 네. 했고, 네네, 네. 네. 그런데, 어, 사실 이제 이후 이 진행되는 전체 과정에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의혹이 좀 있어요. 물론 이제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 또 고소고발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제 계속 밝혀지긴 하겠지만 좀 하나씩 짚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첫 번째는 과연 신장 유래세포가 혼입된 것을 코오롱 생명과학이 몰랐느냐, 아니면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별 문제가 없으려냐고 의도적으로 숨겼느냐, 이게 이제 가장 큰 핵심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어쨌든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는 알고 있으면서 의도적으로 숨겼다라고 하는 판단을 기본적으로 한 것이죠.
음. 음.
네.
네, 이거는 이 관련해서는 두 가지 쟁점에 대해서 이제 소비자분들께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텐데, 일단 결론이 나지는 않은 부분입니다.
네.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음.
근데 식약처의 입장에 따르면 대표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식약처는 고의로 은폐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은폐했다. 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식약처가 브리핑을 가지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난 오월 이십팔일에 어, 인보사에 대한 품목 허가 취소를 결정하겠다고 브리핑을 가지고 그때 형사고발을 하겠다고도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네. 음.
식약처가 코오롱생명과학을.
네.
어, 그때 당시에 이제 강석영 바이오생약국장 발표에 따르면 제출한 자료가 허위로 밝혀졌고, 그다음에 허위에 자기네들이 판단했을 때는 고의성이 있다, 고의적으로 은폐했다라는 의혹을 발표했습니다.
음. 아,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쨌든 식약처, 우리 식약처 입장에서는 고의적인 은폐라는 판단을 한 거고, 역시 여전히 코오롱 생명과학 측은, 어, 의도한 것이 아니다 라는 주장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현재 상황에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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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강 국장의 발표 내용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
네. 네네.
허가 당시에 코오롱 생명과학이 허위 자료를 제출했고, 그다음에 허가 전에 추가로 확인된 주요 사실을 숨기고 제출하지 않았고, 신장세포로 바뀐 경위와 이유에 대해서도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네.
코오롱 생명과학 측. 그렇기 때문에 음, 이 고의성이 인정된다고 식약처 측은 밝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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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초의 이 인보사를 개발한 그 이관희 박사가 이제 뭐 언론 인터뷰도 하고 했는데요.
네. 네.
그분의 주장은 정확히 뭔가, 이분은 초기에 관여를 했기 때문에 이후에 뭐 임상 과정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어쨌든 물질 자체에 대해서는 가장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케이비에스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이 인보사를 개발한 이관희 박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 삼월까지 미국 코오롱 티슈진의 제-, 대표를 지낸 분이십니다.
네네. 네. 네.
그다음에 이 년 전에 코오롱과 이미 결별했고요.
음흠.
이 사람이 이제 인터뷰를 한 건 아니고 케이비에스와 이메일을 주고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보사에 신장세포가 섞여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은 예전부터 알고 있었다라고 메일을 통해 밝혔다고 합니다.
네. 아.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천육 년, 그러니까 이게 코오롱이 후, 치료제 후보 물질로 연구되던 당시였죠.
네.
그러니까 임상
이천육 년이면 임상이 들어가기도 전 단계네요.
전인데 전 단계부터 이미 신장유래세포가 이에, 이에게 유입될 가능성에 대한 지적을 다른 학자로부터 받았다고 합니다.
아, 그때부터 이미. 음. 나. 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관희 박사의 주장인데요. 자기의 주, 이관희 박사의 주장에 따르면 코오롱 측의 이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할 기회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식약처 허가 전에도 만약에 식약처에서 자신에게 그 사항에, 관련 사항에 대해서 뭐 확인 요청을 했다면 알려줬겠지만 뭐 그런 허가 요청이 딱히 없었기 때문에 자기로서는 그냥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입장도 전해왔습니다.
아하. 음. 네네. 음. 네네.